문자, 이번 주 토요일 소개팅 어때요? 갑작스러운 소개팅 제안. 아니, 갑자기? 어, 싫은 게 아니라. 그리고 내 심장 박동수 급상승. 드디어 왔다. 나의 봄이. 어? 나 왜 이렇게 부었어? 이건 감자냐, 얼굴이냐? 그날부터 시작된 일흔두 시간 초집중 다이어트. 물 일 리터, 저염식, 마사지로 삼 종 세트 붓기 빼기. 붓기야 가라! 내 피부야. 제발 돌아와줘. 봐봐, 첫인상에서 눈이 중요할까, 피부가 중요할까?
너 지금 제정신 아니지? 맞아? 이구.
동료는 늘 현실을 알려준다. 이거면 괜찮아 보이겠지? 아니야, 나 너무 꾸민 것 같나? 이 순간 거울 앞에서 나는 스무 번도 넘게 돌아섰다.
원래 나라씨 그대로 가면 돼요. 나라씨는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해.
그래? 나느냐 나다?
처음 뵙는데 원래 알던 분인 것처럼 자연스러워서 더 좋아요.
아, 그래요. 감사합니다. 나는 그 순간 깨달았다. 내가 꾸민 것보다 내가 나다운 게 더 예쁘다는 걸. 다이어트도 연애도 결국 나를 좋아하는 연습이다.
잘 되고 있는 건가?